저는 그 말씀을 받아 쓰다가 너무 힘이 드니까 저는 내려가려고 목사님 안 볼 때 얼른 내려간다고 갔던 게 저는 이 산길 여기로 내려갔었어요. 이 산길 내려가다 보면 바위가 이게 큰 거 있어요. 갑자기 그쯤 갔는데 발이 딱 붙어가 떨어지질 않는 거예요.
허허.
아무리 갈락해도 떨어지질 않아요.
한 발이 그래 두 번, 한 발만 뺑뺑 돌아봤어요.
신하고 발하고 한 발만, 한 발만. 그러니까 안 돼, 안 돼.
돌아보지 않아요? 안 돼.
별짓을 다 해봤어. 별짓을 다 해봐도 안 되고.
얼마 동안? 얼마 동안?
그러다 조금 있으니까 우리 양 집사님이 뭐 이곳 올라오셔가지고 너 또 집에 갈락했구만. 왜 그러고 있어? 집사님 집을 가든지 올라가든지 발이 떨어져야지 뭐 어떻게 하죠? 갈게. 에이그 내가 올라가지고 목사님 오셔가지고 기도해주라 갈게. 그러면 떨어진다. 근데 목사님한테 말하면 안 되는데 발부터가 간다 소리 하지 말고 그냥 아이 잔소리하지 말고 있으라고. 조금 있으니까 목사님 위에서부터 예 그래서 왜? 왜? 하고 오시면서 에이 왜 또 그랬어? 뭐 왜 갈락했느냐? 왜 그랬냐? 이 목사님도 그랬는데 왜 어찌 됐어? 왜 그랬어? 이러시더니 기도하니까 발이 뚝 떨어져가지고 목사님 따라 올라왔어요 그냥. <laughs> 그래서 여기서 있다가 목사님 돌아가시고 난 뒤에 저는 목사님이 늘 하시는 말씀이 신성아 너는 새일교단 벗어나면 에이, 절대 안 돼. 그러니까 너는 꼭 여기만 있으라고 늘 그러셨기 때문에 그때는 우리가 이자 목사님 부활을 계속 뭐 3일 안 되면 30일, 30일 안 되면 석 달, 3자가 붙은 걸 기다리니까 나 좀 기다리자 하고 여기 있으려고 했었어요. 그랬는데 윤 총무님이 그 위에 목사님 산소에 가서 오늘 그자 가서 좀 기도하자고 이러더라고. 뭐 기도하자 이렇게 또 올랐는데, 아 목사님 산소에다가 뭘 갖다 놓고 뭐 기도하는데 마지막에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를 기도양을 받고 있는 이자 목사님 이름으로 이상한 그런 말을 딱 하는 거예요. 아 이건 뭐가 이상하다 해가지고 마음으로 영 막 조금 마음에 좀 거부반응이 오는데, 예.
맛이 가버렸어.
근데 이제 제가 이제 요 길로 해가 요 목사님 기도 있자 일로 해가 쭉 이랬는데, 저는 제가 말씀을 받아가 쓴 걸 정사하는 집은 요래 돌아가야 또 있어요. 쫓겨난 방 한 칸에 그거 쓰고 있었는데, 근데 거기서 이리 나와가지고 이렇게 가는데, 아, 갑자기 목사님 기도실 앞에서 기도, 예, 담벼락이 한 요 정도 돼요. 이래 나오면 이래 보거든요. 근데 목사님 또 써 있어. 제 속으로 그때, 목사님 살으셨나 봐.
목사님 부활하셨나봐, 살으셨나봐 이랬는데 갑자기 그 모습이 목사님 모습이 아닌 거예요. 눈을 불이 떠가지고 막 탁 쳐다보는데 겁이 나가지고 정이 뚝 떨어지는 막 그런 모습을 탁 쳐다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날 저녁부터 있을락 하니까 도저히 못 있겠더라고요. 못 있어가지고 아우 나 도저히 이리 못 있겠다 하는데 그때 인혜자 목사님의 그 눈이나 그 무서움이 하나님께서 대표종의 모습으로 역사를 해가지고 나를 여기서 내려보내려고 역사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그래가지고 집에 간데 그때부터 이제 윤총무는 다른 천사의 역사가 이제 시작된 거죠. 그래서 하나님은 거기서도 저를 빼가지고 그래가지고 잘 내려가서 전도사 하다가 결혼해가지고 사모가 됐다가 지금 또 김정윤 목사님 만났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뭐 두 분 다 하실 말씀이야 뭐 많죠. 근데 우리 이순석 우리 전도사님은 이쪽으로 가다가 다리가 붙어버렸고 우리 또 조진성 사모님 이쪽으로 다 붙었는데 아무튼 하나님께 붙들린 자는 가고 싶어도 갈 수 있어요, 없어요? 못 가죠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. 뭐 오고 싶어서 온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다 붙들려서 여기 온 줄로 믿습니다. 이제 앞으로 하나님이 예수님 두 양반이 붙들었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끝까지 가게 될 줄 믿습니다.
창영조가.